이제 인간관계의 세계로 떠나는 흥미로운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나영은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 합격했다는 소식을 듣고 기쁨에 넘쳤다. 지방에서 태어나고 자란 그녀에게 이보다 더 큰 꿈이 있을 수 있을까? 대부분이 전문대 졸업도 어려운 현실에서 명문대학의 의대생이 된다는 것은 거의 기적과 같았다. 의사는 언제나 수요가 많은 직업일 뿐만 아니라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하는 높은 사회적 지위를 지닌 직업이었다. 하지만 나영을 가장 설레게 한 것은 드디어 서울에서 생활할 수 있다는 점이었다. 서울에는 무한한 기회와 즐길거리들이 가득하고 무엇보다도 지하철이 있었다. 시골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던 것들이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린 시절부터 나영은 의사가 되어 사람들을 치료하고 돕는 것이 꿈이었다. 그녀는 공부에 한 번도 어려움을 겪어본 적이 없었고 어떤 과목이든 쉽게 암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게다가 그녀는 단아한 얼굴과 우아한 몸매, 그리고 뛰어난 지성을 겸비한 아름다운 여성이었다. 그런 그녀에게 구애하는 남자가 끊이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시간이 흘러 어느덧 대학교 삼 학년이 된 나영은 그날 운명처럼 한 남자를 만났다. 강남 거리에서 서로를 향해 걸어오던 중 그는 실수로 나영과 부딪혀 그녀가 항상 들고 다니던 의학서적을 바닥에 쏟고 말았다. 그는 그냥 지나칠 수 없었다. 무릎을 꿇고 책을 주워주던 순간 두 사람의 손이 맞닿았다. 그 짧은 순간 두 사람은 서로에게 운명적인 감정을 느꼈고 그 후 두 사람의 사랑은 불꽃처럼 타오르기 시작했다. 지훈에 대해 조금 더 이야기해보자. 그는 타고난 외모와 매력적인 분위기로 주변의 모든 여성을 사로잡았지만 바람둥이가 아니었다. 교양 있는 가정에서 자란 그는 여성들을 장난감처럼 대하지 않았다. 그러나 나영을 본 순간 그는 깨달았다. 그녀와 함께라면 평생을 함께할 수 있다고. 그는 진심이었다. 졸업식 날 나영은 서울대 의대를 수석 졸업하며 붉은 졸업장과 금메달을 손에 쥐었다. 그리고 그녀의 오른손 약지에는 약혼 반지가 반짝이고 있었다. 시간이 흘러 신혼의 설렘은 점점 일상으로 바뀌었다. 집, 일, 일, 그리고 다시 집. 아이를 가질 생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바쁜 나날이었다. 나영은 단순히 집과 병원만을 오가는 삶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그래서 자기 관리를 위해 헬스장을 등록하기로 결심했다. 서울 강남의 한 피트니스 센터를 알아본 후 그녀는 그곳이 헬스장, 수영장, 사우나까지 갖춘 최고의 시설을 제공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렇게 나영은 일주일에 세 번 운동을 다니기로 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한 가지를 깨닫게 되었다. 운동을 마친 후 수영장으로 가면 언제나 수영 강사가 그녀에게 유독 관심을 보인다는 것이었다. 당연히 그녀가 등장하면 많은 남성들의 시선이 쏠렸다. 하지만 나영은 한 번도 수영 강사와 어떤 관계를 기대한 적이 없었다. 그의 이름은 민석이라고 했다. 그는 건강미 넘치는 탄탄한 몸매를 가진 딱 피트니스 강사다운 외모의 남성이었다. 그 후로도 그는 끊임없이 나영에게 다가오려 했다. 수영장에 갈 때마다 그녀를 바라보았고 어떻게든 대화를 시도했다. 때로는 장난스럽게, 때로는 노골적인 농담까지 하며 그녀를 웃기려 했다. 나영은 단 한순간도 지훈을 배신할 생각이 없었다. 하지만 여성이라면 누구나 그렇듯 여전히 남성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 나쁘지는 않았다. 그러나 민석의 관심은 단순한 호감에서 점점 더 적극적인 태도로 변해가고 있었다. 사실 이쯤에서 끝났어야 할 일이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사건이 벌어지면서 모든 것이 뒤집히고 말았다. 그날 저녁 퇴근한 지훈은 집안이 어수선한 것을 보고 놀랐다. 빨랫감은 그대로 쌓여 있었고 따뜻한 저녁 식사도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 지훈은 조금 불쾌했다. 어릴 때부터 그의 어머니가 가사를 도맡아 해오셨기에 이런 상황에 익숙하지 않았던 것이다. 그래서 그는 나영에게 조심스럽게 불만을 표현했다. 그러나 나영은 대충 대꾸하며 헬스장에 갈 준비를 계속했다. 예상치 못한 태도에 지훈은 점점 더 화가 났고 감정적인 나영도 더욱 강하게 반응했다. 둘 사이의 말다툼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결국 나영은 문을 세게 닫고 헬스장으로 뛰쳐나갔다. 헬스장에 도착한 나영은 화를 풀기 위해 샌드백을 힘껏 쳐보았지만 오히려 더 답답해질 뿐이었다. 결국 그녀는 수영장으로 가서 몸을 식히기로 했다. 그때 수영 강사 민석이 그녀의 표정이 좋지 않다는 것을 눈치채고 다가왔다.
괜찮아요?
단순한 걱정 어린 말 한마디였지만 지친 나영의 마음은 흔들렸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분위기가 묘해졌고 결국 나영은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다. 그 후 그녀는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집으로 돌아갔다. 지훈과의 다툼도 민석과의 그 순간도 마치 없었던 일처럼 행동했다. 지훈 역시 아무것도 눈치채지 못한 듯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지훈과 나영의 관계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고 그녀는 민석과의 일을 거의 잊어버릴 정도였다. 헬스장도 더 이상 가지 않았다. 그러나 결국 숨기고 싶었던 과거는 다시 떠오르고 말았다. 알고 보니 민석은 도덕성과 직업윤리가 전혀 없는 사람이었다. 그는 고객들과의 관계를 자랑하듯 떠벌리고 다녔고 어느 날 남자들끼리 모인 자리에서 나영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 심지어 몰래 찍어둔 사진까지 보여주며 말이다. 그 자리에 지훈의 친구 동현이 있었다. 사진 속 여자가 분명 지훈의 아내임을 알아본 그는 큰 충격을 받았다. 동현은 심각한 고민에 빠졌다. 한편으로는 당연히 지훈에게 알려야 했다. 어떤 남자도 이런 일을 모른 채 살아가고 싶지는 않을 테니까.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사실을 알리는 것이 한 가정을 깨뜨리는 일일 수도 있었다. 게다가 만약 지훈이 믿지 않는다면 오히려 자신이 오해를 받게 될 수도 있었다. 몇 날 며칠을 고민하던 끝에 동현은 결국 지훈을 불러 사실을 털어놓았다.
지훈아,
나 할 말이 있어.
그는 민석에게 직접 들은 이야기를 전했고 증거로 사진까지 보여주려 했다. 하지만 지훈은 동현의 말을 듣고 나서 사진을 보지도 않고 그를 믿겠다고 했다. 지훈은 충격을 받았다. 나영이 다른 남자와 그런 관계를 맺었다니 어떻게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그녀를 너무나 사랑했지만 불륜을 용서하는 것은 그의 가치관에 어긋났다. 결국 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 나영에게 조용히 물었다.
나영아, 사실대로 말해줘.
나영은 잠시 동공이 흔들리더니 결국 울음을 터뜨렸다.
미안해, 미안해, 지훈아.
그녀는 모든 것을 털어놓으며 용서를 구했다. 하지만 어떻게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할 수 있을지 도저히 알 수 없었다. 그런데 뜻밖에도 지훈은 한숨을 내쉬며 조용히 말했다.
이번 한 번은 용서할게.
그러나 그의 다음 말이 이어졌다.
하지만 다시는 없어. 한 번 더 이런 일이 생기면 그때는 끝이야.
그녀를 향한 지훈의 사랑은 여전히 깊었다. 그 말을 들은 나영은 다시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이번에는 슬픔이 아닌 기쁨의 눈물이었다. 그리고 네 달 후 지훈의 생일날 아침 일찍 눈을 뜬 그는 침대 옆 협탁 위에 놓인 선물 상자를 발견했다. 포장이 정성스럽게 되어 있었고 손으로 흔들어 봤지만 무엇이 들었는지 짐작할 수 없었다. 당연히 나영이 준비한 거겠지. 그가 상자를 열려고 하던 순간 나영이 다가와 생일 축하 인사를 건넸다.
생일 축하해요, 여보. 어서 열어봐요.
지훈은 궁금한 표정으로 조심스럽게 포장을 풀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두 줄이 선명한 임신 테스트기가 놓여 있었다. 제이부 또 다른 이야기의 시작. 지훈은 다시 상자를 열어 확인했다. 두 눈을 비볐다. 하지만 결과는 변함없었다. 임신 테스트기에는 분명히 두 줄이 나타나 있었고 그것은 나영이 엄마가 된다는 뜻이었다. 그러나 기쁨보다는 의심이 먼저 들었다. 내가 정말 이 아이의 아빠일까? 그는 나영을 용서하고 다시 받아들이기로 했지만 만약 이 아이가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면? 그는 결코 다른 남자의 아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다. 이 불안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고 결국 그는 결정을 내렸다. 그날 바로 병원에 검사를 예약하고 회사를 조퇴한 뒤 곧장 개인 병원으로 향했다. 검사 후 그는 의사에게 결과를 최대한 빨리 받아볼 수 있도록 부탁했다. 몇 시간 후 병원에서 전화가 걸려왔다. 부드러운 목소리의 간호사가 말했다. 선생님, 검사 결과가 나왔으니 병원으로 방문해 주세요. 병원에 도착한 지훈은 의사의 진료실로 들어갔다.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다. 지훈 씨, 안타깝지만 자연 임신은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순간 그의 머릿속이 하얘졌다.
제가 아이를 가질 수 없다고요? 의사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지훈은 의자를 밀쳐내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억지로 감정을 억누른 채 병원을 나섰다. 밖으로 나온 그는 자동차에 올라탔다. 분노와 혼란이 뒤섞인 채 그는 아무 생각 없이 차를 몰았다. 운전이라도 해야 머리가 맑아질 것 같았다. 하지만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날 기만하다니 복수를 해야겠어. 그는 복수를 결심했다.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퇴근 시간이 가까워졌고 그는 집으로 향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익숙한 냄새가 코끝을 스쳤다. 오리 백숙. 매년 생일이면 나영이 정성껏 준비해 주던 요리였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냄새조차 역겨웠다. 나영이 다가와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생일 축하해요, 여보. 지훈은 감정을 숨긴 채 조용히 물었다. 이 아이, 누구 아이야? 나영은 깜짝 놀라며 답했다. 당연히 당신 아이죠. 그녀는 다가와 지훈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우리 부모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거짓말하지 마. 그는 서류 가방에서 검사 결과를 꺼내 나영 앞에 던졌다. 내가 애를 가질 수 없다고 하더군. 나영은 당황하며 서류를 펼쳤다. 결과를 확인한 그녀는 충격에 빠져 말을 잇지 못했다. 이건 뭔가 잘못된 거예요. 정말이에요. 아이는 당신 아이예요. 하지만 지훈은 그녀의 말을 들을 생각이 없었다. 한 번 더 기회를 줬지만 넌 또 날 배신했어. 결국 그는 울고 있는 나영을 강제로 집에서 내쫓았다. 시간이 흘렀다. 하지만 지훈은 다시 사랑을 찾지 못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 이후로 여성과의 관계가 전혀 잘 풀리지 않았다. 그는 배신의 아픔을 잊기 위해 술을 마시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조금씩 마셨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술이 늘어갔다. 그는 더 이상 나영이나 그녀의 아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신경 쓰지 않았다. 관심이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칠 년이 지나고 그는 우연히 거리에서 한 여자와 부딪혔다. 한때 누구보다 사랑했던 그 여자 나영이었다. 하지만 이번엔 그녀 곁에 작은 아이가 서 있었다. 지훈은 순간 멈춰섰다. 숨이 멎을 것 같았다. 눈앞에 서 있는 아이는 놀랍게도 어린 시절의 그 자신과 똑같이 생겼다. 여섯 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 이름은 지훈. 당황한 지훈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런데 나영은 오히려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오랜만이네요. 같이 저녁 먹을래요? 그렇게 두 사람은 근처 식당으로 향했다. 나영은 아이를 소개하며 말했다. 우리 아들, 지훈이에요. 밝은 얼굴로 말하는 그녀를 보며 지훈은 다시 충격에 빠졌다. 지훈. 자신의 이름과 똑같은 이름을 가진 아이. 저녁 식사 동안 나영은 현재 자신이 월세방에서 아들과 함께 살고 있으며 두 가지 일을 병행하고 있다고 이야기했다. 하지만 불평은 없었다. 그녀는 자신이 과거에 잘못했음을 인정했다. 그런데 지훈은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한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도대체 이 아이가 왜 이렇게 나랑 닮았지?
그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었다. 아이의 표정을 볼 때마다 그의 어린 시절 모습이 떠올랐다. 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유전자 검사를 해보는 게 어때? 아이의 진짜 아버지는 누구인가? 지우는 여전히 나영을 용서할 수 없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확실히 확인하고 싶었다. 아이의 유전자 검사가 끝나면 그는 그녀를 다시 한번 마주보고 진실을 따질 생각이었다. 그렇게 검사 날짜를 정하고 지우는 아이의 디엔에이 샘플을 채취해 직접 병원으로 가져갔다. 하지만 결과는 바로 나오지 않았다. 결과는 열흘 뒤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흘. 그에게는 너무나 긴 시간이었다. 그는 밤마다 아이의 사진을 보며 고민했다. 나는 아이를 가질 수 없다고 했는데, 그런데 왜 이 아이가 나를 이렇게 닮았을까? 그는 아무리 생각해도 답을 찾을 수 없었다. 진실이 밝혀지는 날, 드디어 검사 결과를 받는 날이 되었다. 그는 아침부터 병원으로 향했다. 진료실 앞에 앉아 기다리는 동안 손이 떨렸다. 서류 봉투를 건네받았지만 차마 열어볼 용기가 나지 않았다. 만약 내 아들이 맞다면? 나는 칠 년 동안 내 아이를 버린 거나 다름없잖아. 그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천천히 봉투를 열었다. 결과 백 퍼센트 친자 확인. 순간 그의 손에서 유전자 검사 결과가 미끄러질 뻔했다. 뭐지? 결과는 백 퍼센트 친자 일치. 이 아이는 분명히 그의 아들이었다. 믿을 수 없었다. 하지만 동시에 거부할 수도 없는 현실이었다. 그는 순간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손에 들고 있던 유리잔을 벽에 던졌다. 이게 말이 돼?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또 다른 검사. 지우는 병원을 떠나기 전 한 가지를 더 확인하기로 했다. 혹시라도 실수가 있을까 싶어 그는 다시 검사를 신청했다. 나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몸이라고 했는데 대체 왜? 그는 직접 자신의 생식기능 검사를 의뢰했다. 몇 시간 후 검사 결과가 나왔다. 그리고 결과는 정상. 그는 충분히 아이를 가질 수 있는 건강한 몸이었다. 칠 년 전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그는 충격에 빠졌다. 칠 년 전 자신을 불임이라 진단했던 병원의 결과는 무엇이었을까? 그는 이제 모든 진실을 밝혀야 했다. 지우는 검사 결과지를 손에 꽉 쥔 채 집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그는 멈출 수 없었다. 곧장 칠 년 전 검사를 받았던 병원으로 달려갔다. 접수 데스크에서 그는 과거와 현재의 검사 결과를 내밀며 강하게 항의했다. 관리자가 나와 그를 진정시키려 했지만 대답은 너무나도 모호했다. 이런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아마 예전에는 자연 임신이 어려운 상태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바뀌었을 수도 있죠. 하지만 지우는 이 설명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 그는 칠 년 전 자신의 검사를 담당했던 연구원을 찾아 나섰다. 그리고 마침내 그 연구원을 찾아낸 지우는 충격적인 사실을 듣게 되었다. 그때 몇 개의 샘플이 실수로 바뀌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가끔은 실수가 생길 수도 있죠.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요. 이 한마디가 그의 인생을 무너뜨렸다.
그저 우연한 실수. 그 실수 하나로 인해 그는 칠 년 동안 자신의 아들을 몰랐고 몸을 망칠 정도로 술에 의지했으며 경력을 희생했고 무엇보다도 한평생 사랑했던 여자를 스스로 내쫓아버렸다. 운명을 다시 마주하다. 감정을 억누르며 그는 천천히 숨을 고른 후 휴대폰을 꺼냈다. 그리고 나영에게 전화를 걸었다. 우리 만날 수 있을까? 그녀는 아무런 망설임 없이 말했다. 네, 집으로 오세요. 지훈이 나영의 집을 찾아가자 그녀는 환한 미소로 맞아주었다. 그는 그녀에게 샴페인과 꽃다발을 건넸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다. 미안해. 하지만 나영은 그의 말을 막으며 말했다. 우리 서로 잘못했어요. 이제 지난 일은 다 잊어요. 그녀의 따뜻한 말에 지훈은 다시 한번 그녀를 사랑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나영아, 우리 다시 가족으로 살자. 나랑 지훈이 같이 지내자. 그녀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함께하는 시간, 그리고 새로운 시작. 그날 밤, 지훈은 많은 것을 알게 되었다. 나영은 한 번도 결혼하지 않았다. 칠 년 동안 그녀는 지훈이 언젠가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지냈다. 그녀의 인생에서 다른 남자는 없었다. 그리고 지훈이 아들에게 마음을 여는 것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마치 평생 함께 살아온 부자처럼 서로를 자연스럽게 이해했다. 다시 한번 그의 생일이 찾아왔다. 아침, 나영은 그에게 작은 상자를 건넸다. 퇴근하고 나서 열어봐요. 또 무슨 깜짝 선물이야? 이번엔 정말 좋은 거예요. 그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다. 퇴근 후 집으로 돌아오자 문을 여는 순간 익숙한 냄새가 코끝을 스쳤다. 오리 백숙. 언제나 생일이면 나영이 정성스럽게 준비해 주던 요리. 그리고 그 순간, 아빠, 생일 축하해요. 지훈이가 환하게 웃으며 그를 맞이했다. 그 뒤에는 나영이 따뜻한 눈빛으로 서 있었다. 그는 아들과 아내를 껴안으며 속삭였다. 난 지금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남자야. 끝이 아닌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 지금까지 사랑과 인간관계에 대한 여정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